안녕하십니까. 제주 현장의 돌무치입니다. 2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제주 중계경주 UCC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번 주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1경주, 2경주, 4경주, 6경주, 네, 총 4개 경주가 중계경주로 편성이 되어 있고요. 네, 요번 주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뭐 6경주, 요거 한 개 경주만 제가 좀 노리고 때리는 그런 경주가 되겠고, 나머지 경주, 뭐 6경주도 그렇지만 나머지 경주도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다 뭐 전 마번을 다 오픈을 하고, 지난주죠? 지난주 이제 한 주 휴장이 있었고, 그 전주 토요일 날 제주경마장 안개가 많이 끼어서 우리 또 회원님들 많은 또 이용에 불편을 드렸고, 중계경주 4개 경주 가운데서 이제 3개 경주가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뭐 문자 신청하신 분이라든가 제 또 음성 또 들으셨던 분들, 또 본의 아니게 제가 또 좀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상당히 좀 제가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제가 금요일, 토요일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전 마번을 다 오픈하는 그런 약간의 좀 뭐 미안한 마음을 좀 담아서 전 마번을 오픈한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1경주부터 바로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금요일 1경주입니다. 제주마 900m 경주. 자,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제가 직전 경주에 이게 요 경주가 이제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안개가 끼어서 취소가 됐던 그런 경주였는데, 당시 경주 제가 이 으뜸공신 뭐 거의 그 편성이 그대로 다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지난번하고 거의 뭐 비슷한, 거의 다 뭐 그 마필들이 다 다시 이제 헤쳐모여 했던 그런 경주인데, 자, 요번 경주도 마찬가지죠. 7번마 으뜸공신은 뭐 강력한 충마라 인정을 하셔야 되는 마필이고, 이 으뜸공신이라는 마필 지금 부담 중량이 5kg 오르긴 했지만 뭐 여전히 마필 상태 이상 없고, 거기다가 이 마필은 새벽 조교 때나 뭐 현장 예시장에서 딱 마필을 본다 그러면은 이 떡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완전히 아주 탄탄합니다. 완전히 그 돌멩이 같아, 차돌멩이 같이 탄탄한 돌멩이 그런 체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부담 중량 지금 68kg, 예, 직전 대비한 5kg 올랐는데, 뭐 부담 중량 5kg 오른 거 가지고 이 마필이 여기서 뭐 지금 이거 1400점 이하 이런 하위군 경주에서 뭐 비교적 하위군이죠. 이 마필 능력을 본다 그러면 뭐 여기서 못 들어온다는 거는 좀 상상이 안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강력한 추가를 인정을 하고요. 자, 제가 지난번에 안개 끼었을 때 이거 승부 경주를 가져갔던 경주였는데, 사실은 제가 지난번에 영도자라는 마필 좀 좋게 봤어요. 영도자. 이게 또 선행만 나오면은 뭐 바로 뺀돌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영도자를 좀 세게 봤는데, 제가 새벽 조교 때 놓쳤던 마필 하나 있죠. 지난번에 제가 이거 현장 예상할 때 으뜸공신 놓고 영도자를 주력 때리고 그 다음에 제1용사를 제가 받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번에 현장 예상할 때. 자, 근데 이 제1용사라는 마필이 직전 경주 휴양 갔다 와서 좀 덜 팔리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걸 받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이제 조교를 통해서 마필이 이제 걸음 변화가 완전히 보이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8번마 제1용사. 자, 이 마필이 휴양 갔다가 밖에서 상당히 좀 공을 많이 들이고 외부 조교를 통해서 그 걸음 변화를 모색한 그런 티가 많이 나는 마필입니다. 밖에서 분명히 관리를 하고 들어온 마필이에요. 밖에서 관리 안 하고 들어온 마필은 벌써 딱 조교 때 보면은 휴양마들이 뭐 마차가 좀 무겁다든가 둔탁하다든가 이런 게 있는데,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니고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해온 마필이 그런 게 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8번마 제1용사라는 마필, 일단 휴양마지만 휴양마고 지난번에 안개 껴서 취소됐을 때 이미 그때 준비가 다 돼 있었던 마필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조교를 통해서 완전히 이제 걸음이 더 다듬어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8번마 제1용사 뭐 가장 좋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다음에 3번마 영도자라는 마필도 뭐 여기서 뺄 수는 없는데, 이 마필은 선행을 나갔을 때하고 못 나갔을 때가 상당히 좀 편차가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선행 나가기가 참 여의치가 않아요. 뭐 2번마 안쪽에 있는 2번 태흥산성, 6번마 한줄기, 5번마 1급수, 뭐 이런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김일환 기수가 또 이게 또 선행마 말머리에 조금 좀 문제가 있죠. 선행을 좀 처음에 쭉 뽑아 나오는 능력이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선행을 못 나오는 순간 영도자는 그냥 풀빵입니다. 근데 선행을 나오면은 또 버틸 수도 있는 그런 마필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선행 나오기는 여의치 않다. 지난번보다 오히려 뭐 태흥산성 같은 말도 여기 지금 끼어있고 하기 때문에 자리 잡기 상당히 요기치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볼 수 있는 마필이 4번마 제주역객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가면 갈수록 이제 조교 때 걸음 변화를 보이고 있고, 직전 경주하고 그 전 경주, 경주 편차가 좀 많이 났죠. 그 전 경주하고 직전 경주. 그 전 경주는 제가 으뜸공신에다가 그때 당시에 휴양마 한 마리 제가 때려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마필인데, 제 으뜸 요번에 제주역객 다시 한번 조경도 올리면서 페이스 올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7번 으뜸공신은 여기서 강력한 충마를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는 8번마 제일용사 거의 뭐 이 마필 원틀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자, 3번마 영도자하고 4번 제주역객은 받치는 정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서 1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추천 경주 준메인급으로 좀 재밌게 보고 있는 경주가 되겠는데요. 제가 이번 경주를 승부처로 가져가는 이유가 뭐 8번 말리양하고 5번 신천돌체 당일날 깜빡이 팔릴 겁니다. 뭐 8번 5번이 팔리던 8번 4번이 팔리던, 자, 8 놓고 4번 5번, 자, 두 마리가 깜빡이로 팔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 경주 승부처 가져가는 이유가 7번 때문에요. 7번 명마탄생. 이 명마탄생이 조금씩 조금씩 지금 말이 올라오고 있어요. 다시 예전에 컨디션, 예전에 대상경주 뭐 우승할 때 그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데, 뭐 완전히 그때 모습이라고 말씀까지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은 분명히 마필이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일단 8번마 말리양은 한 번 더 믿고 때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천 경주 준 메인급이기 때문에 꼭 이 5경주도 제가 적중을 시켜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1번, 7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입니다. 이제 3, 2의 마필들은 선두마 다소 거리가 벌어져 있습니다. 4번마 유랑극단, 5번마 신천돌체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1번마 댄싱킹과 7번마 명마탄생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치러 가운데 바깥쪽 김대기에서 7번마 명마탄생이 선두로 나서면서 이제 서서히 4코너 선이 나고 다시 5번마 신천돌체 거리 좁히기 시작하고 바깥쪽으로 8번마 말량, 안쪽으로 4번마 유랑극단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7번마 명마탄생이 조금 앞섭니다. 안쪽 1번마 댄싱킹 조금씩 밀리면서 바깥쪽으로 5번마 신천돌체, 8번마 말량 치고 나오고 2번마 무등산맥에 막판 역주도 보기 시작합니다. 8번마 말량, 2번마 무등산맥이 바깥쪽 따라붙고 안쪽으로 5번, 7번, 1번 가세합니다. 8번마 말량이 선두로 나섭니다. 7번과 5번 2, 3 안쪽 5번마 신천돌체 막판 역주도 보이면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만 선두는 8번마 여있습니다. 5번마 2위까지 7번과 2번 막판 두 마리에 3, 4, 2, 3, 7합니다. 8번, 5번, 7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네, 금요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마 1000m. 자, 12마리의 마필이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에 이제 4000점 이하, 좀 비교적 레이스가 좀, 센 그런, 레이스인데요. 좀, 편성이 많이 올라왔죠, 이번에. 자, 이번 경주는 여러 마리 이렇게 뭐 팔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보면은 1번마 마량이라든가, 뭐 4번 새벽노을, 그다음 6번마 3자황제, 뭐 10번 봉성명가, 11번 황해비호, 12번 불멸의 여신. 상당히 입상에 이제 근접해 있는 마필들이 좀 많아요. 그런데 자, 그 와중에서도 일단 12번마 불멸의 여신, 제가 직전 경주에도 뭐 강력한 충마로 놓고, 제가 현장에서 추천을 드렸던 그런 마필인데, 자, 이번에 이제 편성이 좀 세졌습니다. 부담 중량은 5.5kg 빠져 있고, 자, 이 불멸의 여신, 원래 16조 김영래 마방에 있다가 이게 마방 이동을 했고, 자, 직전 경주에도 마방 이동하고 나서 뭐 바로 또 뭐 아무 이상 없는 자기 그 이상 없는 그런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래서 자, 12번마 불멸의 여신, 뭐 여전히 마필 상태 좋고, 예, 이제 한 가지 좀 찝찝하다 그러면 요번에 이제 문성호 기수가 조교를 시키는데 이렇게 좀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돌리는 그런 정도의 조교였기 때문에 뭐 조교를 통해서 말을 만드는 모습은 아니었지만 꾸준히 자기 그 컨디션 유지하는 정도, 무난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11번마 황해비호인데요. 제가 직전 경주 때도 요거 황해비호를 좀 강력하게 좀 세게 말씀을 드리면서 적중을 못 시켰는데, 지난번에 황해비호 직전 경주 진로가 좀 막혔어요. 사실 이거 김경훈 기수가 말을 조금 좀 느슨하게 탄 것도 있지만은 진로도 살짝 막힌 것도 있고, 예, 추입 타이밍을 조금 늦게 가지고 간 것도 있고. 자, 황해비호 여전히, 예, 이번에 16조 김영래 마방에서 상당히 공을 많이 들이고 길게 길게 뭐 강약 조절하면서 스피드 보강, 지구력 보강, 양시 겸장으로 열심히 조교를 시켜놓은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1번마 황해비호, 예, 여전히 마필 상태 이상 없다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마 새벽노을이라는 마필을 또 언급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 마필, 새벽노을. 자, 직전 경주에 좀 배당을 내면서, 예, 여유있게 우승을 이끌어낸 그런 마필인데, 글쎄요, 이 마필. 뭐 조교 때 사실 지난번에 그렇게 뭐 썩 좋다라는 모습은 별로 아니었어요. 그런데 말이 이게 뭐 전개가 잘 풀려서 그랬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은 약간의 좀 어부지성인 그런 맛도 있긴 합니다만은 뭐 크게 마필 상태가 어디 뚜렷하게 어디 나쁘다, 이런 모습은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4번 새벽노을도 무시할 수 있는 전력은 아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딱 3마리 정도를 압축을 하고 싶은 경주가 되겠는데요. 12번마 불멸의 여신, 그리고 11번 황해비호, 4번마 새벽노을, 네, 요 3두 정도로 딱 압축을 하면서 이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일에 4경주입니다. 한라마 2등급 1200m, 네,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사실 혼전도가 좀 있어 보이는 그런 경주입니다. 뭐 액면상 본다 그러면 2번마 기쁨여왕, 7번마 포문, 8번 둥지, 9번 싱크홀, 뭐 2번, 7번, 8번, 9번 이렇게 4마리 정도의 4파전 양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얼핏 보면 그렇게 보이는데, 자, 이번 경주가 이게 지금 1번마 천운수 같은 경우 1번마 조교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이번에 사실 조교가 정말 이 천운수라는 마필이 기본적으로 어떤 마필이냐면은 선두력을 웬만큼 가지고 있으면서 약간 좀 자리를 못 잡고, 그렇다고 뭐 시원하게 선행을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항상 앞선에 나오다가 좀 경합한다든가 이랬을 때 이제 그 이겨내지 못하고 직선 들어서면 이제 쓱 주저앉는 그런 마필인데, 자, 이번에 조교를 시키는 게 완전히 칼을 갈면서 정말 길게 길게 지구력 보강, 거기다 스피드 보강. 자, 이번에 딱히 그렇게 빠른 선행마가 없다는 거죠. 뭐 7번마 포문 정도가 앞선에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인데, 게이트 이점이 있기 때문에 1번마 천운수, 이게 선행만 단독 선행만 나서준다 그러면은 지구력 보강은 정말 길게 길게 이번에 잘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교 잘 돼 있는 마필, 조교 우스마르는 1번마 천운수 이 마필 가장 조교는 잘 돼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9번마 싱크홀이라는 마필도 무시할 수 없는 건 전력인데요. 이 마필 항상 초반 스타트가 안 좋았죠. 작년 12월 26일 날 경주에서도 뭐 당시 제가 싱크홀이라는 마필 뭐 2점 몇 배 팔릴 때 아예 제가 삭제를 했던 그런 마필인데요. 스타트가 안 좋았는데 요 근래 와가지고서 특히 직전 경주 같은 경우 보면은 완전히 스타트가 이제 바뀌었어요. 그 이전에는 정말 출발이 안 좋았던 그런 마필입니다. 근데 이게 출발이 매끄럽게 나오면서 자기 걸음을 다 살려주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자, 이번에 1200m 거리 경험은 없지만은, 자, 이 마필도 충분히 앞선에 빠르게 나올 수 있는 마필이고, 뒷심은 이미 다 검증이 된 그런 마필이죠. 자, 9번마 싱크홀 좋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1번 천운수, 9번 싱크홀, 자, 1번, 9번. 자, 거기다가 뭐 8번마 둥지라는 마필, 이 마필도 뭐 휴양마긴 하지만은 여전히 마필 상태는 큰 이상 없고 걸음발 좋습니다. 자, 8번마 둥지, 뭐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7번마 포문이라는 마필이 또 기습선행을 나갔을 때는, 자, 이 마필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마필입니다. 사실 이게 선행마가 없는 편성이기 때문에 1번이 먼저 치고 나가느냐, 7번이 먼저 치고 나가느냐, 여기에 따라서 경주의 흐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교 때는 분명히 1번 천운수가 마필 상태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천운수 좋게 말씀드리겠고, 자, 7번마 포문도 뭐 7번이 선행을 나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액면상 본다면 7번이 먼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7번마 포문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전력이다. 자, 1번 천운수, 9번 싱크홀, 자, 8번마 둥지, 자, 7번마 포문, 여기다 4도로 압축을 하면서 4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금요제주 6경주, 자, 한라마 1등급 1400m입니다. 자, 모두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 1등급 경주. 제가 미리 오프닝 멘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경주는 제가 거의 뭐 메인급으로 한번 때릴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 뭐 제가 마번은 다 오픈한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뭐 안개 끼어서 취소됐던 거에 대한 그런 미안한 마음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승부 경주지만 제가 이건 다 오픈을 하겠는데요.
자, 우선 여기서 팔릴 수 있는 마필들이 좀 있어요. 뭐 1번 시계탑, 2번 백마강, 4번 람바다, 6번마 반향, 뭐 8번 안개비, 뭐 9번 성은명가, 뭐 요런 마필들, 뭐 10번 필승불패까지도 팔릴 수 있는, 이게 1군 경주기 때문에 1군 승급전, 지금은 승급전 하고 있는 마필 뭐 2번이나 8번, 10번 요런 마필들은 좀 덜 팔릴 수도 있고요. 뭐 물론 5번 같은 경우도 뭐 승급전이긴 하지만은 이 마필까지는 제가 좀 뭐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자, 그 가운데서 지금 6번 반향이라는 마필이 당일날 많은 인기를 끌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직전 경주에 2착을 됐고 1군 경주에서도 적응을 했고요. 적응길도 충분히 거친 마필이고 그렇기 때문에 반향이라는 마필 뭐 많이 팔릴 수 있는 건 상황인데, 사실 지난번에 이 반향 보물단지의 반향, 보물단지하고 반향 이 둘이 들어왔는데 당시 한 20배 들어왔었는데, 사실 반향이라는 마필이 그렇게 기본 능력이 센 마필이 아닙니다. 새벽 조교 때도 그렇고 별로 그렇게 뭐 마필 자체가 이렇게 기본 능력이 가지고 있는 사이즈가 센 마필은 아니라는 거죠. 자, 이번에 반향이라는 마필이 어서 뭐 충마까지도 팔릴 수 있는 상황이지만 저는 이 마필을 별로 세게 보는 마필이 아니에요. 제가 12월 19일 날도 뭐라 했습니까? 12월 19일 날 당시 반향이 깜빡이 팔릴 때 이거 아니다. 이 반향이라는 마필은 이거는 진짜 별 볼일 없는 마필이다. 뭐 결국에 3착을 되긴 됐지만은 지난번에 12월 19일 날 뭐 제가 댄싱퀸의 무병장수 원틀 때려서 적중시킬 때도 저는 이 반향이라는 마필을 아예 삭제했던 그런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에 반향 2착할 때 이 시계탑이라는 마필 1번 시계탑, 뭐 기본적으로 이 마필이 중후미권에서 올라오는 마필은 맞아요. 중후미권에서 올라오는 마필은 맞지만 지난번 같이 발찍이 나오면서부터 철저히 아가리 붙잡고 늘어지고 그렇게 바닥 추입을 합니까? 바닥 추입을 지가 무슨 진치도 아니고, 예? 완전히 깡바닥 추입을 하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말머리를 한 거예요. 자, 이번에 1번만 시계탑, 일단 마필 상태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아무 이상 없어요. 지난번보다 더 좋으면 좋았지 나쁜 모습은 하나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만 시계탑. 자, 이 마필이 이번에 1400m하고 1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조금만 초반에 의지를 갖고 밀면은 중위권 전개도 충분히 가능한 마필입니다. 후반 추입력은 1번 시계탑이 가장 좋은 마필이에요. 지난번에 너무 이렇게 최후미 전개를 했다 뿐이지. 자, 1번만 시계탑 일단 뭐 조기 상태 아무 이상 없다 좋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다음에 4번만 람바다라는 마필도 이것도 추입력은 좋은데 마필이 조금 좀 작아요.
약간 좀 작은 맛은 있는데 좀 근성이 좋은 그런 마필이죠. 이 마필도 뭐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전력이고, 자, 여기서 좀 덜 팔릴 수 있는 마필 중에 제가 한 마리를 일단 조교 우승 마필로 말씀을 드리면은 9번입니다. 9번 성은명가. 자, 이 마필이 1군에 와가지고서 워낙에 센 마필들하고만 경기를 했어요. 그동안에. 거의 뭐 1군 가장 센 마필들하고만 붙었다고 보시면 돼요. 1군에 와서. 뭐 견인불발, 새벽 햇살, 와신상담, 진치, 신천돌체 이런 애들하고 붙어서 크게 착차 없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마필인데, 성은명가라는 마필. 일단 조교 때 이 김진호 기수가 열심히 길게 길게 공을 들이면서 조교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9번 성은명가 상당히 조교 상태가 좋다. 일단 조교발로만 본다 그러면은 1번 시계탑하고 9번 성은명가 이 두 마리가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다가 뭐 도전할 수 있는 마필들, 뭐 2번마 백마강, 4번마 람바다. 자, 이 백마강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1군에 와가지고서 두 번째 뛸 때 1200m, 1군 1200m 뛸 때 어떻게 탔습니까, 이거? 동주 마필이죠? 예, 안개비가 선행 나가서 그냥 가니까 아예 그냥 승부 의지 없이 탔던 그런 마필입니다. 이 마필도. 이것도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는 여유 걸음이 있고 새벽 조교 때 걸음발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자, 2번마 백마강. 자, 이 마필도 요주 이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4번마 람바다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뭐 배당판에서 인기권에 팔릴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이것도 통할 수 있는 전력이다. 자, 1번, 9번, 그리고 2번 백마강, 4번 람바다. 자, 1번 시계탑, 9번 성은명가, 2번 백마강, 4번 람바다. 이거 딱 4두로 압축하면서, 네, 6경주. 뭐 메인 승부처 경주지만은 뭐 현장에서 아마 전 크게 변함이 없을 겁니다. 자, 6경주. 자, 그 정도 마무리, 그 정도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고요. 자, 금요 UCC 방송, 예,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현장에서 또 시원하고 깔끔한 마번을 찾아뵙겠다 약속드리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